자, 십일 번. 문 좀 닫아줄래? 지원아, 문 닫아. 자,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다섯 개의 공을 서로 다른 상자 세 개에 넣는데지. 알겠죠? 서로 다른 상자 세 개에 넣는데 넌 빈 상자가 없으래.
네 개.
네 개야?
아니 아니. 서로 다른 네 개.
아, 이렇게 하면 더 어려워. 그냥 다섯 개로 해. 상관없지? 알았어. 딱 맞게 해줄게. 자, 서로 다른 네 개를 서로 다른 상자에 담는데 뭘 쓰는 거지? 서로 다른 걸 서로 다른 거에 담으면 중복 순열을 쓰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가 영 이상, 얘가 영 이상, 이게 영 개 이상이면, 알겠죠? 이게 뭐가 돼? 얘네들을 여자 배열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중복이 가능한 게 얘인 거지? 일 번 구슬이 동시에 이렇게 담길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저쪽이 중복이 가능한 게 아니라고. 이쪽이 중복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이건 가능한 거잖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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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게 가능한 거지? 그죠? 그러니 뭐 하면 돼? 삼 파이 오 하면, 아, 사, 삼 파이 사 이래버리면 되지. 그런데 이 문제는 어떻게 된 거지? 여기를 이렇게 담으라는 거지? 빈 상자 없도록. 이해 안 해? 그럼 삼 파이 사에서 빈 상자 있는 거 빼면 되지. 이거죠. A가 비어있어. 또는 B가 비어있어. 또는 C가 비어있어. 이렇게 하면 되지. 맞아? 아니, 자, 이거, 이거 약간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자. 그 다음에 두 상자에 담는 거 빼버리면 되지. 그러면 이해해 안 해? 두 상자에 담는 거 빼면 되지, 동균아. 두 상자, 빈 상자가 없으니까 두 상자에 담는 거, 여기다 담는 거 몇 개 있어? 똑같이 이 파이 사에서 못 빼면 돼. 이 빼면 돼. 두 상자에 담는 건 이해해 안 해? 이, 이는 왜 뺐지? A의 몰빵, B의 몰빵 빼는 거야. 이해했어 안 했어? 마치 지금 C상자가 비어있는 케이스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동균이 돼? 너 곱하기 얼마 하면 돼? 삼 하면 되네. 삼은 뭐야? 지금은 A, B에만 담았지? 그 다음에 B, C에만 담을 수도 있고 이렇게만 담을 수도 있는 거죠. 됐지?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집합 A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얼마? 칠, 팔까지 가네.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있는 거야. 자, A에서 B로 가는 함수를 만드는데 에프 일하고 에프 삼하고 더한 게 얼마래?
사래네. 맞죠? 그럼 될 수 있는 게 뭐야? 일, 삼하고 삼, 일이고 또 하나 뭐지? 이, 이 이렇게 있네. 맞아? 그러면 자, 이 경우에 대해서는 일은 일로 가고 삼은 삼으로 가면 되지. 이해해요, 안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그 다음에 F의 치역이 몇 개래? F의 치역이. 치역이 세 개잖아. 그럼 현재 두 개 나와 있는 거 아니야? 그럼 한 새끼 더 있어야 되겠네. 맞죠? 한 새끼 더 있는 게 몇 가지? 한 새끼 더 있는 게 이 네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시 일이네. 이해 안 해? 경우를 발생시켰어. 얘를 뽑았어. 이해하죠? 이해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누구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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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가지고 여기다가 대응시켜야 되는 거지? 이해해 안 해? 이건 어떻게 하면 돼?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지. 잘 봐. 지금 이, 사, 오, 육, 칠, 팔이 일, 이, 삼 아무데나 가도 되는 건 맞지? 아무데나 가는 거 되는 거 맞아. 그럼 얼마야? 함수 만들면 삼 파이 얼마? 육이야? 맞지? 거기서 뭐 빼내면 되죠? 이가 비어있는 거 빼면 되지. 치역이 세 개인 거니까. 맞아? 그러니 뭐 하면 돼? 이 파이 육 빼내면 되겠네. 이 파이 육이 뭐야? 일, 삼에 나머지 다 대응시키는 거. 이해했어 안 했어? 동규 돼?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때? 얘랑 동등하지? 위에 거랑 똑같잖아. 맞죠? 얘는 위에 거랑 똑같아. 그러니 곱하기 이 처리할 거야. 알겠지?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 이로 가는 거 해보자. 자, 그러면 다 이렇게 가는 거지? 얘는 삼, 일하고 삼, 이. 이해했어? 그럼 몇 개 뽑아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치역이 세 개인 거니까 두 개 더 뽑아줘야지. 그럼 그걸 또 일하고 삼이라고 하자. 알겠어? 맞죠? 그러면 또 나머지 여섯 개가 여기에 다 대, 대응을 해야지. 그럼 똑같아. 얼마? 삼 파이 육이야. 그냥 함수의 개수가 계속 중복 순열을 쓰려는 노력을 하세요. 삼 파이 육이죠. 이해 안 해. 그 다음에 일이 비어있는 거 있지? 일이 대응 안 된 거는 이, 삼에 대응시키겠다 이거지? 그럼 얼마야? 이 파이 삼 하고 일 빼면 돼.
야, 이 파이 삼이래. 이 파이 육하고 일 빼면 돼? 여기에 다 대응시킨다며 지금. 일이 비어있는 거. 맞아 안 맞아? 일이 비어있는 거. 이해하지? 일이 비어있는 거. 일이 비어있는 건 이, 삼에 다 대응을 시켜야 되니까 이 파이 육에다가 뭐 이에 몰빵한 거 빼내면 되지? 이해했어 안 했어? 그 다음에 삼이 대응하는 거 똑같아. 곱하기 이야. 맞지? 맞지? 이게 뭔 거야 이게? 이게 치역이 두 개짜리 빼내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그 다음에 또 모두 빼내야 돼. 치역이 한 개짜리도 빼내야지. 이해했어 안 했어? 치역이 한 개짜리는 다 이에 몰빵하면 되지. 이해해? 이게 일, 이, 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함수 개수에서 치역이 두 개짜리랑 치역이 하나짜리 빼내면 되지. 치역이 두 개짜리는 일, 이랑 일, 삼밖에 없어. 일, 삼은 안 되지. 이는 대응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이해했어 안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노? 알겠죠? 이게 전체고. 됐어? 그래 더해버리면 돼. 중요한 문제야, 중요한 문제. 치역이 세 개라니까 일단 세 개를 만들어준 거잖아 내가. 두 개 더 뽑아가지고, 그지? 거기서 만들 수 있는 함수 개수에서 치역 두 개짜리랑 치역 한 개짜리 빼낸 거야. 알겠노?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몇 번 이동한대? 몇 번?
여섯.
여섯 번 이동해서 어디로 움직이래? C에 오래지. 여섯 번 잘 봐. 그냥 해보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이렇게 하면 나오네. 자, 이쪽으로 도는 걸 A라 그러자. 알겠지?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걸 B라 그러자. 그럼 A 여섯 개 있으면 되지. 그 다음에 B 여섯 개 있어도 되지. 그럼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A 네 개에 B 두 개 있어도 되지. 그 다음에 A 두 개에 B 네 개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해해 안 해? 그럼 이건 한 가지고, 이건 한 가지고, 이건 뭐야? 육 씨 이야? 얘도 육 씨 이죠? 더해버리면 돼요. 육 씨 뭔지 알지? 이거랑 같은 거라 그랬어. A 네, 이거 배열하는 게 원래 육 팩에 같은 게 네 개, 두 개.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라고. 그지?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중에 B 들어갈 두 자리 뽑아내면 나머지 A 넣으면 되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알겠노? 십팔. 뭐라고? 십팔.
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에서 몇 주 동안? 사 주 동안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이렇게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해서 신청한데 농구 몇 번? 세 번, 축구 몇 번? 세 번, 피구 여섯 번. 조건이 첫 주에는 다 다른 놈 안 되지? 맞아 안 맞아? 첫 주에는 다 다른 놈 안 돼. 그러니 그냥 갖다 배열하는 거 삼 팩이야. 맞아 안 맞아? 첫 주에 배열하는 거 삼 팩 맞지? 이해해? 경우를 발생시켰어. 농구, 축구, 피구. 이해했어요? 나 뭐래? 자, 같은 요일에는 두 종목, 여기 두 종목 있어야 되는 거지. 그지? 제일 많은 새끼가 뭐야? 그러면 여기에 축구나 피구 반드시 하나 와야지. 맞아 안 맞아? 여기도 축구나 피구 반드시 하나 와야 돼. 여기도 어때? 축구나 농구 중에 하나 반드시 와야지. 예. 근데 봤더니 피구가 몇 개 있어? 여섯 개 있네. 이해해 안 해? 여섯 개 있지? 잘 봐. 그러면 어, 여기다가 여덟 개네. 맞지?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아홉 개죠. 이렇게 잘라서 이게 첫 주, 이게 두 번 주, 세 번째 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없어? 일렬 배열로 생각할 수 있나 그러면? 이해 안 해? 그럼 나머지 것들을 그냥 배열하면 편하잖아. 맞아? 같은 게 같은 요일에는 두 종목 이상 스포츠를 하는, 하래잖아. 그럼 두 종목 하는 게 편해? 한 종목 하는 게 편해? 배열할 때. 한 종목만 배열하는 게 훨씬 편하지? 그럼 여기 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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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왔다 생각해봐. 그럼 이 자리가 P, 이 자리가 P 이렇게 매치시켜버릴 수 있지. 이해해 안 해? 이 경우만 빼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같은 요일에 적어도 두 주, 두 개 이상 나오잖아. 맞아 안 맞아? 뭔 소리인지 알겠어? 같은 요일에. 아니 농구는 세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어차피 같은 게 나올 수밖에 없어 지금. 맞아 안 맞아? 축구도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두 개밖에 더 못 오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두 종목이 올 수밖에 없잖아. 여기만 두 종목이 못 오지, 안 오는 경우가 있는 거지 지금. 이해 안 해? 요 라인은 무조건 두 종목이 올 수밖에 없지. 축구가 세 개, 농구가 세 개밖에 없으니까. 이해 안 해? 그러니까 이 경우만 빼면 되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배열 때려. 얼마야? 하나씩 왔으니까 둘, 둘, 오지. 그러면 구 팩에 얼마? 이 팩, 이 팩, 오 팩에서 못 빼내면 돼. 여기 다 왔으면, 여기 피피피 왔으면 이제 몇 개 남았어? 피피피 왔으면 제껴 이렇게. 여섯 개 남은 거 아니야? 그죠? 육 팩이 얼마?
이 팩, 이 팩, 이 팩 빼내면 되겠네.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여기 피피피 왔으니까 이거 몇 개는 두 개 남았잖아. 그러니까 둘, 둘, 둘을 배열하는 가지수만큼 빼주면 되죠. 그게 여기가 다 피피피피인 경우죠. 이해해 안 해? 알겠죠? 이 문제 핵심은 뭐야? 축구가 세 개밖에 없어서 여기는 무조건 서로 다른 게 들어갈 수밖에 없네. 여기도 무조건 서로 다른 게 들어갈 수밖에 없지. 이해해 안 해? 맞죠? 그러니까 여기만 같은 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만 빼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해요 안 해요? 알겠죠? 네. 십구. 몇 번? 십구 번. 여학생 A를 포함하여 여학생 A를 포함하여 남학생 몇 마리?
네,
세 마리. 여학생 토탈 몇 마리?
네,
네 마리. 이렇게 있대요. 얘 포함해서. 알겠지? 걔네들을 일렬로 이렇게 세운다 이거지? 맞죠? 세우는데 A 앞에 남자 몇 마리? A 앞에 남자 두 마리. 맞죠? A 앞에 남자 두 마리. 이렇게 쓸까? A 앞에 남자 두 마리. 뒤에 여자 한 마리, 아니 남자 한 마리 이렇게 있으란 얘기야? 이해해야 안 해? 뭔 소린지 알겠어? 뭐가 고정돼 있어? 순서가 고정돼 있네? 일정 부분은. 이해돼? 그럼 뭘 쓰는 거야? 가순을 쓰는 거야, 가순. 얘네들을 다 뭐라고 생각해? 일단 이거라 생각하면 되지? 이해 안 해? 그 다음에 남는 애들이 뭐 있어? 여자 몇 마리?
두, 셋,
여자 세 마리 남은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거 배열 때리면 되지. 그래 놓고 얘를 무조건 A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지. 순서대로 놓고 나왔을 때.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이해하죠? 그러면 칠 팩에 나누기 얼마? 칠 팩에 사 팩. 얘는 다른 놈일 테니까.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원, 여자 원, 투, 쓰리라고 해. 그럼 배열까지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에 남자 세 마리 배열해야지. 동그라미에는 남자 세 마리는 배열해야지. 그래서 곱하기 삼 팩. 됐어? 이해하지? 순서가 고정돼 있다고. 알겠죠? 내가 다양한 풀이를 해주고 싶은데 이건 다 지금 시간이 없어. <laughs> 진도 나가야 돼서 나중에 또 다양한 풀이를 보자고. 자, 됐고 끄세요. 꺼줘 꺼줘.